안녕하세요. 오늘은 두부를 자갈자갈하니 지져보겠습니다. 두부는 500ml짜리 한 팩 준비했습니다. 이거는 새송이버섯 하나 정도, 양파 큰 거 하나 정도 듬성듬성 썰어주세요. 대파 하나 정도, 고추 2개, 두부는 2등분을 해서 이렇게 좀 도톰도톰 썰어주세요. 뚝배기에 포도씨유나 식용유 좀 이렇게 반 수저 정도 넣고요. 고춧가루를 한 수저 정도 넣고 이렇게 살짝 볶아서 기름을 내주세요. 바닥에 양파를 깔아주시고요. 저는 이게 다시마 육수를 끓이지 않고 물에 담궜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준비했어요. 15분 정도 담궈놨어요. 다시마 손바닥 많은 거 2개 정도 담궈가지고, 그래서 여기 살짝 이렇게 부어주시고요. 이 멸치가 한 15마리 정도 되거든요. 이 멸치를 이렇게 여기에 깔아주세요. 그래서 이제 여기에 두부를 넣어주세요. 저희 집에 종이컵하고 똑같은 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다시마 담근 물을 한 컵 정도 부어주겠습니다. 고추기름을 내놓은 게 있어서 한 수저 정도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. 아니면은 고춧가루를 2수저 넣으시고 기름을 가득 한 수저 넣어가지고 고추기름을 내시면 돼요. 아까 제가 볶을 때 같이 까나리 액젓 한 수저 넣어주세요. 진간장 한 수저 정도 이렇게 넣어주세요. 끓여주시면 됩니다. 두부가 지금 맛있게 뽀글뽀글하니 한 15분 정도 끓였어요. 처음에는 강한 불에서 끓여가지고 중간 불로 해서 약간 싱거운 것 같아서 까나리 액젓을 반 수저만 더 넣어주겠습니다. 파도 넣고 고추도 넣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지금 밑에서 멸치에서 그 맛이 우러나가지고 굉장히 맛있습니다. 한 끼 드시기 딱 좋아요. 다진 마늘 이렇게 넣어주시고요.